2월 20일 한국방송뉴스통신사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김영록 전남도지사가 19일 목포를 방문해 목포 시민과의 대화를 가졌습니다. 민선 7기 출범 이후 도지사와 목포 시민과의 첫 공식적인 소통의 자리로 2019 도지사와 목포 시민과의 대화에는 자치행정국장을 비롯해 주요 기관장과 주민대표 등 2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김영록 지사는 목포시가 재정 건의한 새안병원 산정 농공단자 도로개설 사업을 위해 5억 원의 도비를 지원키로 하고 국제수묵 비엔날레 상시 전시장 건립, 한전 연관기업 및 도출연기관 대양산단 입주 유도, 근대 역사문화공간 사업 지속 추진, 서남권 상생발전 낙지자원 조성사업 등 주민 건의사항에 대해 전남도 차원에서 심도 있게 살펴보기로 약속했습니다. 김종식 목포시장은 수산식품 수출단지 조성 및 국도 77호선 건설 예타면제, 섬의 날 유치, 근대 역사문화공간 조성사업, 도시재생 뉴딜사업과 대양산단 분양 등 주요 시정 현안에 대한 전남도의 지원과 협조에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이어 김영록 전남지사는 서북 전남의 경제발전을 통해 전남 지역의 도약을 이끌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날 대화 일정은 도정과 시정에 대한 현안 보고를 시작으로 질문 답변을 통한 시민과의 대화에 이어 대양산단에 있는 위지트 에너지를 방문하는 순서로 마무리됐습니다.